소리가 많이 굵은데 어떤가요? 혹시 가는 소리를 원하시면 어떻게든 노력해 보겠습니다. 크크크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저희 팬분들이 응원 소리도 되게 유명하신데 진짜 응원 소리가 커요.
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무대할 때 진짜 많이 힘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굳이 10개 안 내셔도 너무 지금 너무
<laughs>
저희는 그 소리가 너무 자랑스러워요.
감사해서.
자랑스럽죠?
네.
아니, 러블리즈 이렇게 응원 소리 들어보면 진짜 남성 팬분들이 아우 또 즉석에 뭐예요? 치킨!
치킨 감사합니다.
치킨도 뜯으면서 네.
진짜 사랑스럽다. <laughs>
아니 좀 유난히 남자 팬분들이 좀 많죠, 러블리즈가.
네.
보통 성비로 따지면 남자 팬들이 한 8?
네.
네.
여성 팬분들이 한 2?
네.
8대 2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팬분들이 저한테 언니 너무 예뻐요 이래요. 언니!
<laughs>
언니 너무 예뻐요! 이러면서 소름 돋아가지고 그냥 언니예요! <laughs> 약간 놀리세요.
본인들 다 지금 여고생들이라고 군필 여고생이라
군필 여고생.
네.
그러고 누나 저 여고생이에요.
이런다고요.
군필 여고생.
여보세요?
<laughs> 아.
<laughs> 너무 웃겨요 진짜.
여고생이었어요.
너무 좋아요 저는.